주님의 말씀 안에 살고자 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 영혼의 생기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복된 주의 날에 세상이 주는 만족을 외면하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전에 나와 주의 이름을 송축하며 찬양하는 거룩한 예배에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하루하루 열심을 힘을 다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며 기쁨이 가득하는 우리의 모습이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의지가 약하여 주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닮아가기는 많이 부족하지만은 주님의 도를 따르려고 애쓰며 힘을 다하는 모습에 주님의 미소 짓는 얼굴을 볼 수 있는 저희들이기를 소망합니다. 사모하는 영혼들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언제나 주님의 방법으로 필요를 채우시고 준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이 시간 우리의 삶의 문제와 필요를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삶의 고단으로 육신의 연약함으로 오는 여러 가지 질병들, 정신적 아픔으로 고통받는 모든 주의 권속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위에 주님께서 항상 우리 옆에 계신데도 세상을 바라보며 주의 손을 놓고 있었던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영안을 밝게 하시고 주의 손을 붙들며 더욱 주를 바라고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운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인 되시, 교회의 머리 되시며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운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주의 돌보시는 사랑과 은혜 가운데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세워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목사님으로부터 온 성도들이 한결같은 교회에 대한 사랑과 관심으로 이끌어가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원하고 바라옵기는 우리 교회로부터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빛을 밝게 비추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 어두운 곳이 밝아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연약한 자들이 새 힘을 얻게 하시며 상처받은 이들이 위로받고 건강해지는 구월의 은혜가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세계 각국에 파송된 선교사들과 교회가 후원하는 선교사들과 미자립 교회 위에도 이 어려운 상황을 이길 힘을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며 영육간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땅 위에도 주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애굽에 흉년이 왔을 때에 요셉을 총리로 세우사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 위해 주의 명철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민심의 소문에 요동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의 감동에 따라 나라를 다스리고 국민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심을 인정하며 두려워하는 겸손한 마음도 부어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목사님, 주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은혜를 주시어서 이 험한 세상에 능히 이길 거룩함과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실 수 있도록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며 사랑하게 하시고 목사님의 가정 위에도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모하는 마음의 준비와 은혜로 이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참 신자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성령의 충만함이 가득한 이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귀한 가정 위에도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가득하게 하시고 듣는 주의 모든 권속들 위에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시며 이 시간 우리의 입술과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진실되게 하시고 주께 온전히 열납되기를 소원하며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